내가 했는데 왜 내가 당해요?
다시는 뿌요뿌요 해골물을 무시하.
사람들이랑 게임.
Yes! Yes!
어, 왜 이렇게 잘해?
Yes!
아, 왜 이렇게 잘해?
돌아온 햄튜브.
Nice to meet you.
아, 어, 뭐야? 아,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m sorry.
뿌, 뿌요 하실, 테트 하실.
어, 저는 뿌요, 뿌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템튜브님 각오하십시오.
뿌요뿌요 배틀이에요, 둘 다?
네.
우와, 이게 뭐야?
선발 뒤질 수 없다.
우와, 짱 신기하다.
파이어행 갑니다.
와, 개꿀잼! 개꿀잼인 부분.
아니, 아까 전에 괜히 이걸 왜 사가지고 샀냐고 그러시더니 갑자기 왜 꿀잼 됐어?
아니, 아까 테트리스밖에 안 해봐가지고. 아, 공격 들어가는 부분?
어? 아, 아, 햄님 잠깐만요.
아, 공격!
오케이.
아, 와, 왜 이렇게 잘해? 어, 선바 뿌요 꿀잘알이시네? 하지만 나도 잘한다고!
어, 어, 잠깐만. 어, 개 잘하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질 수 없어!
오케이.
안 돼!
Fireball!
뿌요, 뿌요, 미! 뿌요, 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와, 대박.
오케이, 오케이!
와, 와, 안 돼.
오케이! Yes! Yes!
안 돼!
오케이, 뿌요, 뿌요, 미! 뿌요, 미!
어.
뿌요, 미!
와.
Wow!
와.
Wow!
와, 세상에.
Wow! Yes!
와.
Yes! 뭐야, 뭐야, 왜, 왜 살아나, 살아나지 마! 살아나지 마! 살아나지 마!
살아납니다. 살아, 그렇지.
살아나지 마!
Fireball! Nice! 아, 잠깐만.
잠시만요.
아, 잠깐만. 진짜 잠깐만.
어, 나 팔이 막 손가락이 저려, 지금. 어, 나 이거 좀 위험한데?
아! 아, 잠시만요.
뿌요뿌요해.
아, 잠시만요.
뿌요뿌요해.
아!
햄튜브님은 진짜 정말 독보적인 사람인 거예요.
아!
뿌요뿌요 미! 어, 뭐야, 또 해? 선바님 말씀이 없어지셨는데. 제가 무서워해야 되는 부분입니까?
가만 안 둬.
어, 무서, 무서우신 분이네?
오케이. 오케이. Nice.
Yes!
아, 왜 내가, 내가 했는데 왜 내가 당해요?
다시는 뿌요뿌요 해골물을 무시하.
Yes!
게임.
Yes!
어, 왜 이렇게 잘해?
Yes!
아, 왜 이렇게 잘해?
햄튜브님은 진짜 정말 독보적인 사람인 거예요. 너무 재밌고
아니,
My
진짜
뭐야?
God!
진짜 완전 참신하고
Oh my God!
와, 뿌승현.
그래서 저는 너무 팬이었고.
와, 뿌승현.
Oh my God!
뿌티브. 햄튜브. 너무 잘하는데?
햄뚜삐우!
아! No. No.
어, 살아난다, 살아난다.
No!
어, 살아납니다요.
No!
<laughs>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재밌다.
아씨. 아, 좀 하시네. 테트리스 좀 하셨네. Yes!
어어어어, 어, 잠깐만.
씨지비? Beautiful.
어, 햄튜브님, 잠깐만요.
오! Oh my god! 오! Oh my god! 대박, 대박.
와우. 뭐야? 뭐야? 뭐 갑자기 잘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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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뭐야?
아, 음. 붐바야. 빨랄라. Wow, ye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Oh, no. Oh, oh my god. Oh my god.
어, 뭐야? 왜 갑자기 잘해지는 게 어딨어요?
Oh.
성장하기 있음? 아, 없음! 아, 없음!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No! No, please stop! Stop, please! No! God! No! God!
오! 오!
No, no!
Oh yeah! Oh yeah!
Jesus!
Oh yeah!
No!
Oh yeah! Yeah!
큰일 났습니다, 햄튜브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아, 키보드 소리, 키보드 소리 왜 이렇게 화려해? 뭐야? 뭐야? 어, <laughs> 키보드 부수지 마세요. <laughs> 어, 뭐야, 저 사람. 어, 저 사람 각오가 돼 있네? 아, 각오 되신 분? 음.
어, 잠깐만!
흠.
잠깐만! 아, 아! 아, 진짜. 아, 개 잘해. 아, 진짜.
뿌요, 뿌요, 투!
뭐야, 이십.
아, 선바님. 아, 실력. 실력 아직 안 나오시네.
저 지금 평소보다 잘하고 있거든요. <laughs>
에이, 거짓말, 거짓말 마셔요.
아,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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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엠티비에 나타난다.
God! Please!
햄튜브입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아, I cannot breathe. Please, go easy on me.
Please, please.
Go, go easy on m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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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게 내 뜻대로, <laughs> 내 뜻대로 안 돼요.
아, 그러면서 삼 단, 아, 삼 단 콤보 하지 마시고요. 오, 오케이, 오케이 하시면서 삼 단 콤보 침착하게 넣지 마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 오, 김선바. 오, 오, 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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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진짜로. 아, <laughs> 진짜로.
햄튜브님은 진짜 정말 독보적인 사람인 거예요. 너무 재밌고.
아, 선바님 게임 선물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와. 오케이, 저 그러면 뿌요로 할게요.
뿌요, 뿌요바.
저뿌 햄태 김선뿌 바이오인!
오케이. 아!
<laughs>
<laughs> 와, 개얄밉네? 아, 이런 게 어딨어? 아, 이런 게 어딨어?
그렇지!
아!
바이오인! 바이오인! 바이오인!
아, 왜 이렇게 좋아해?
Fireball! 바이오인! 바이오인! 바이오인!
아이고, 누가 내 웃음벨을 눌렀어?
Yeah! We are the winners!
아르르 캐릭터로 그런 말 하지 마라.
<laughs> Let me know if you want to go again!
당신 추하다. 당신 추해! 오케이, 뿌요뿌요.
어, 뭐가 중요해요? 저 열심히 하는 건데. 잠깐만. 그렇지.
Oh my god.
Fireball.
Oh! Oh yes.
하우데. Fireball!
Oh no! Oh yes.
어, 대박! 이렇게 많이 떨어진다고? 두 개를 막았는데? 어, 아, 잠깐만요.
하.
오케이, fireball!
오! 오!
Ice ball!
오! Damn! Damn! 와, 선바 왜 이렇게 잘해 갑자기? 얌생이 수를 쓸 수밖에 없겠구만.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얌생이 이런 거 하지 마.
아, 얌생, 얌생 튜브 나올 수밖에 없겠는데?
안 돼요.
얌생이가 웬 말입니까?
얌생튜브!
어어어. 아, 안 돼! 하!
와, 선바 되게 잘 싸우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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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왜 이렇게
아우!
호잉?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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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지? 어, 뭐야, 저 사람. 밥 먹고 유튜브 편집 안 하고 뿌요뿌요만 했나봐.
밥 먹고 뿌요만 했다! 오. 오, no! Oh, no! Oh, God, no!
상대의 진영을 무너뜨려라.
나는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와, 대박.
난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와, 진짜 잘해. 와, 진짜 잘해.
오케이. 와, 대박.
와, 와, 잠깐만.
사람이, 사람이 이렇게 잘해도 된단 말인가?
와! <laughs> 퓨리포 하지 마. 진짜 퓨리포 하지 마.
사람이 뿌요뿌요만 하고 살았나? 너무 쉽게 이기고 말았죠?
햄튜브님은 진짜 정말
양심 어디? 어?
오, goddamn! Goddamn!
아, 튜브님, 양심 어디? 아, 아, 진짜. 아하, 진짜. 아, 진짜. 아니, 진짜.
너무 잘.
아, 그렇게 하시면 저 뭐해요? 저, 저, 그렇게 하시면 저 아무것도 못해. 아, 튜브님.
어!
아니, 한번 맞으십시오. 양심 어디? 아! 안 돼! 안 돼! 여기서는! 아! <laughs> 진짜.
호호!
당신 인간 아니야.
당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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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잠깐! 아! <laughs>
나는 그냥, 그냥 싸웠을 뿐인데!
아! 아!
나는 그냥 이렇게 싸웠을 뿐인데! 어, 이 친구들이 알아서 터진다!
아! Gorgeous! Gorgeous!
뿌요는 뭐다? 햄튜브다.
선바가 갑자기 잘하는 것 같아요.
또 괜히 그러면서 또 저 짓밟으려고 하지 마세요. <laughs> 말도 안 되는 변명하시면서 저 짓밟으려고 하지
짓밟을 맛이 나네요.
어,
저, 저 좀, 저 좀 살려주세요, 햄튜브님.
선바님이 점점 짓밟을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선바님 잘 좀 해봐요.
<laughs>
어, 선바님 점점 망가뜨릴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와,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아니.
어, 나 죽겠다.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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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우, 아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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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햄, 그런다.
어, 죽을 뻔했으나!
최승현, 최승현.
살아났다! 햄튜브!
죄를 많이 지으면 지옥에 가게 된다. 승현아, 승현아.
햄튜브는 서바이버!
죄를 많이 지으면 지옥에 가게 된다. 내세가 두렵지 않느냐.
도와주세요.
햄튜브님 십 초 쉬기, 십 초 쉬기.
알았어.
아, 진짜, 진짜 십 초 쉬기.
일, 이, 삼, 사, 오,
아싸. 진짜 쉰다.
칠, 팔, 구, 십! 아, 당신 그렇게 이기고 싶나?
네.
어?
아!
뭐지? 과연 이게 터질 것인가?
아,
헉, 안 터진다! <laughs> 망했다!
어, 나 이기는 거임?
잘한튜브님.
어, 어, 아니! 안 터진다면서요!
안 터질 줄 알았지. 터졌잖아, 근데.
아니, 라야! 거짓말이야! 안 터진다면서요! 하시는 거죠?
밟을 맛이 나네요. 아, 근데 터졌는데 어떡해.
안 터진다면서! 안 터지긴 뭐가 안 터져! 안 터지긴 뭐가 안 터져! 안 터지긴 뭐가 안 터지냐고! 아, 네, 속 터진다, 진짜! 고작 저 따위 상대하면서 심리전까지 하시는, 예?
아, 아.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어떡해.
고작 저 따위 상대하시면서 심리전까지
어, 대박. 이거 터질까?
당신 승리를 향한 그 열정 어디까지입니까?
터지네.
아,
난 지옥에 갈 거다! 어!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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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어, 뭐야, 내가 이겼네? 오, 예!
와! 와, 선바 개 잘한다. 와, 선바 왜 이렇게 잘해?
오, 뭐야, 뭐야, 뭐야.
아, 선바, 와, 완전 대박이다.
이야, 역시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거죠. 좋아.
아, 선바 자신감 찾으면 더 망가뜨릴 때 기분이 좋겠지?
뭐예요?
이거 선바님 울리기 게임인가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잔인한
팬이었어요.
빨리 망가뜨리고 싶네.
됩니다. 아, 진짜 골전. 아니, 바이오에는 너무하잖아요. <laughs>
요!
아, 하시는 거죠?
밟을 맛이 나네요. 어, 기분 좋아.
이렇게.
아이, 아이, 기분 좋아.
네. 그렇게.
우, 아하.
한 마리 송사리를 손으로 꽉 쥐어서 터트려야 속이 시원했습니까?
옹사리가 물 만나서 헤엄치고 있는 그거를 손으로 건져 올려가지고 꽉 줘서 터뜨려야 속이 시원했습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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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밌었다. 그죠? 재밌었다. 그죠?
네네. 어, 재밌었네요. 오!
아, 이 게임 이렇게 재밌구나.
오호!
오!
와, 되게 재밌다. 뿌요, 뿌요.
지금까지 <laughs> 햄튜브 방송이었습니다. 안녕. 음, 음. 아, 아, 인정.